고등수학 하 개념 플러스 유형교재 유형편 문제 풀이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원인 함수의 합성함수에서 유형 사, f 합성 g가 h일 때 이것을 만족시키는 함수 구하기입니다. 유형 사, f 합성 g는 h를 만족시키는 함수 구하기입니다. F 합성 gx가 hx일 때 먼저 두 함수 f와 h가 주어진 경우 fgx는 hx임을 이용합니다. 그렇게 해서 gx 자체를 fx 함수의 x에 대입을 해서 gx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두 함수 g, h가 주어진 경우 fgx는 hx이므로 gx를 t로 치환해서 x는 t에 대한 식으로 바꿔준 다음 hx의 x에다가 t에 대한 식을 대입해서 정리를 해준 다음 에프티는 어, t에 대한 식을 에프엑스는 x에 대한 식으로 바꾸어서 나타내게 됩니다. 십오 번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가 f 삼분의 x 더하기 사는 사 엑스 더하기 삼을 만족시킬 때 에프엑스를 구하시오. F 삼분의 x 더하기 사가 사 엑스 더하기 삼입니다. 자, t는 삼분의 x 더하기 사 이렇게 쓰고, 자, x는 이런 식으로 t에 대한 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삼 티는 x 더하기 사가 되고 x는 삼 티 빼기 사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 x에다가 이 식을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에프티는 사에 삼 티 빼기 사 더하기 삼이 되겠고, 이것은 십이 티 빼기 십육 더하기 삼이 돼서 십이 티 빼기 십삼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식을 x로 바꾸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십이 엑스 빼기 십삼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십육 번 두 함수 에프엑스는 x 빼기 일, gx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에 대하여 f 합성 h가 g를 만족시키는 함수 hx를 구하시오.
F 합성 H가 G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F, H, X가 G X가 된다는 것이고, 그러면 여기 있는 X 대신에 에이치엑스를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치엑스 빼기 일이 마이너스 x 더하기 이가 되고 에이치엑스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삼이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 십칠 번 두 함수 에프엑스는 이 엑스 더하기 사, 지엑스는 삼 엑스 빼기 이에 대하여 h 합성 f가 g를 만족시키는 함수 에이치엑스를 구하시오. h 이 엑스 더하기 사가 삼 엑스 빼기 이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엑스 더하기 사를 t라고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이것을 어, x는 t에 대한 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 엑스는 t 빼기 사, x는 이분의 일 t 빼기 이가 되겠습니다. 이 엑스의 요 식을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치티는 삼에 이분의 일 티 빼기 이 빼기 이가 되고 이분의 삼 티 빼기 팔이 되겠습니다. 자, h, x, t를 x로 바꾸면 이분의 삼 엑스 빼기 팔이 되겠습니다. 십팔 번 두 함수 f, g에 대하여 에프엑스는 사분의 삼 엑스 빼기 이고 g 합성 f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만족시킬 때 지 삼의 값을 구하시오. 자, g의 사분의 삼 엑스 빼기 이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만족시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 t는 사분의 삼 엑스 빼기 이 이렇게 쓸 수 있고, x를 t에 대해서 나타내면은 자, 삼 엑스 빼기 이는 사 티, 삼 엑스는 사 티 더하기 이, x는 삼분의 사 티 더하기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 x에다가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지, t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티 더하기 삼분의 이 빼기 삼분의 일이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사 티 빼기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t에다가 삼을 넣어보겠습니다. 지 삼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 곱하기 삼 빼기 일이니까 약분되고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